안녕하세요. 책방 차차 달콤 엘리입니다. 오늘은 군주론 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어, 군주론의 저자인 마키아벨리는 피렌체에서 태어나 어려서부터 라틴어와 인문학을 공부했고 피렌체의 고위공직자를 지내며 외교 업무에 큰 재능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피렌체 공화국의 정권이 엎치락뒤치락하는 과정에서 배제되었는데 어, 이 시기에 자신의 사상을 정립하고 저술함으로써 후대의 정치 사상에 지대한 영향을 끼치게 된 저작들을 남길 수 있었죠. 그러나 그의 책이 처음부터 환영받았던 것은 아닙니다. 군주론은 불온서적으로 분류되어서 불태워졌고 다른 책들 역시 모두가 판매 금지 처분을 받았던 거죠. 어, 군주론을 집필한 지 십사 년이 지난 천오백이십칠 년 마키아벨리는 생애를 마쳤고 그로부터 오 년이 지난 후에야 군주론이 햇빛을 보게 되었습니다. 군주론의 서문은 이런 내용으로 시작됩니다. 대체로 군주의 총애를 받으려면 군주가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물건이나 반가워할 만한 것을 들고 가서 뵙고자 합니다. 저도 전하에게 제가 지니고 있는 것 중에서 가장 아끼는 것을 바쳐 충성의 징표로 삼고자 합니다. 라고요. 또 서문의 끝은 훗날 전하께서 그 영광의 절정에서 낮은 곳으로 눈길을 돌려주신다면 거기에서 운명의 희롱을 받고 있는 저를 발견하게 되실 줄 믿습니다. 로 끝납니다. 뭔가 절절하지 않나요? 스스로가 가진 가장 가치 있는 것을 이 책 군주론이라 이야기하고 제발 저를 좀 돌아봐 주십시오 라고 간청하고 있잖아요. 마키아벨리의 군주론이 지금에야 그 가치를 인정받고 많은 이들의 필독서가 되었지만 마키아벨리 생전에는 환대받지 못한 채 쓸쓸히 생을 마감했으니 얼마나 절망적이었을까요? 사실 군주론을 한번 읽어봐야지 이런 생각만 가지고 아직 쭉 읽어보지 못하셨던 분들도 계실 겁니다. 물론 여러 번 읽어보셨던 분들도 계시겠지만요. 어, 마키아벨리는 군주론에 자신의 인생을 갈아 넣어 한자 한자 적어 내려갔을 것입니다. 막연하게 어려운 책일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미뤄 오셨다면 생각보다 어렵지 않은 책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냥 천천히 들어보시면 절절했던 마키아벨리의 마음도 느껴지고 그가 사탕 발림으로 군주의 마음을 얻으려 머리 쓴 게 아니라 진심으로 진짜 그의 인생을 갈아 넣어 쓴 책이라는 것을 느끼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 군주론의 이십사 장에서 이십육 장까지 이 책의 마지막 결론 부분을 함께 해볼까요? 제이십사 장 이탈리아의 군주들은 왜 영토를 잃었는가? 위에서 말한 조언들을 신중히 이행해 나가기만 한다면 새로운 군주라 하더라도 세습되어 온 군주처럼 확고히 보일 것이며 세습 군주보다 더 빨리 견고한 기반을 다지게 마련입니다. 신생 군주는 세습 군주의 행동보다 훨씬 많은 백성들의 주목을 끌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그가 유능한 인물로 인정되기만 하면 오랜 혈통을 지닌 세습 군주보다 백성들에게 끼치는 영향력이 더 크기 때문에 그의 유능함이 드러나면 항상 백성들의 지지를 받게 마련입니다. 인간은 대개 지난날의 일보다 눈앞에 닥쳐온 현실에 대하여 깊은 관심을 갖게 되며 현재의 행복을 발견하게 되면 거기에만 열중한 나머지 다른 것은 염두에 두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군주가 큰 과오를 저지르지 않는 한 백성들은 정성을 다하여 군주를 받들려고 할 것입니다. 새로운 군주가 나라를 세워 이를 강대국으로 발전시키기 위해 선정을 베푸는 동시에 군비를 강화하여 모범을 보여주면 그 영예가 배가 되지만 세습군주가 나라를 잃게 될 때는 반대로 불명예가 배가 됩니다. 오늘날 이탈리아에서 나라를 상실한 군주들을 잘 생각해보면 이들은 다음과 같은 결점을 갖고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첫째로 군사에 대하여 취약했고, 둘째로 인민을 적대시하거나 귀족에 대한 대비책을 알지 못했습니다. 만일 이들이 이와 같은 실수를 하지 않았던들 군사력을 유지할 만큼 실력을 갖춘 나라를 잃어버릴 리가 만무합니다. 마케도니아 왕 필리포스는 적국인 로마나 그리스의 군주들보다 별로 나을 바가 없었지만 매우 용감했습니다. 백성들과 곧잘 손을 잡는 한편 귀족들의 환심도 살 줄 알았으므로 오랫동안 싸움을 계속하여 몇 개의 도시는 잃어버렸지만 주권을 보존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면에서 볼 때 오랫동안 전해오던 주권을 상실한 우리의 군주들은 자기의 불행한 운명을 한탄하기 전에 먼저 자신의 나태함을 탓해야 합니다. 그들은 앞으로 닥쳐올 수 있는 짓궂은 운명의 변화는 염두에 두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일단 역경이 벌어지면 도망칠 생각에 급급하여 방어할 준비를 하지 않았고, 정복자의 학대에 진저리를 느낀 백성들이 때가 되면 자기를 불러주리라고 기대했습니다. 다른 어떤 방법이 없는 경우라면 몰라도 이것만 기대하며 아무 대책도 마련하지 않는 일은 역시 옳지 못합니다. 이는 누군가 일으켜주리라고 믿고 일부러 쓰러지는 사람처럼 부당하기 짝이 없는 일입니다. 누군가 당신을 일으켜준다고 해도 결코 안전한 방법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자기 힘에 의존하지 않는 방법은 자신을 위험에 빠뜨리므로 전혀 쓸모가 없기 때문입니다. 자기를 믿고 자기 힘에 의지하는 방어책만이 효과적이며 또 이 길만이 확실하고 영원한 번영을 누릴 수 있습니다. 제이십오 장. 인간사는 얼마나 많은 운에 지배되는가, 그리고 인간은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가. 세상 일은 모두 운명과 신의 지배를 받으며 사람의 힘으로는 도저히 어떻게 할 수 없다고 믿는다는 것을 잘 압니다. 때문에 인간의 노력은 무의미할 뿐 아니라 모든 일은 오직 하늘에 맡겨야만 한다고 생각합니다. 더구나 지금까지 매번 겪어왔고 또 인간의 예측을 초월한 세상의 격변을 보며 사람들은 앞으로도 그러리라는 생각이 더욱 널리 퍼져 있습니다. 저도 이 문제에 대하여 깊이 생각할수록 그런 견해로 기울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엄연히 자유의지가 있는 이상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운명이란 모든 인간사의 반만 주재할 뿐이며 나머지 반은 우리의 역량에 달려있다고 판단합니다. 우리는 운명을 범람하는 강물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이 경류는 한번 놓아면 들로 범람하여 나무나 집을 쓸어가 버리고 이쪽의 땅을 여기저기 휘몰아가므로 사람들은 이를 막을 도리가 없어 줄도망을 치며 그 소용돌이 치는 물결의 분노 앞에 드디어 무릎을 꿇게 됩니다. 강물은 이와 같이 파괴적이기는 하지만 날씨가 일단 평온해졌을 때 제방을 쌓아 예방함으로써 다시 홍수가 일어나더라도 물줄기가 운하로 흐르게 해 강물의 사나운 위세가 멋대로 파괴 행위를 일삼지 못하게 할 수 있습니다.
운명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운명은 방어할 힘이 미약한 곳에서 그 위세를 떨치며 자기를 제어하지 못할 뚝이나 수문이 없는 곳으로 침범합니다. 격변의 중심지이자 발상지이기도 한 이탈리아에 눈을 돌려 잘 관찰해보면 그곳은 이를테면 제방도 피난처도 전혀 마련되어 있지 않은 허허벌판과 마찬가지입니다. 이탈리아가 만일 독일, 스페인, 프랑스처럼 자기 힘으로 능히 방위할 수 있었다면 이 홍수가 커다란 변화를 가져오지 못했거나 홍수 자체가 일어났을 리가 없습니다. 이 정도면 운명에 어떻게 대항할 것인가에 대한 저의 설명은 충분하리라고 믿습니다. 그런데 좀 더 특수한 상황을 보자면 군주의 성격이나 정치적 능력에 아무런 변화가 없어 보이는데도 오늘은 흥했다가 내일은 멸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위에서 이미 자세히 설명한 바와 같이 군주가 운명에 완전히 의지하여 자신들의 운명이 변함에 따라서 멸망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군주는 누구나 시대의 변천에 따라 움직이면 흥하고 시대의 변천에 거역하면 망하는 법이라고 믿습니다. 인간은 누구나 자신이 지향하는 목적, 이를테면 명예나 부귀를 향해 각기 다른 길을 걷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용의주도하게, 그리고 어떤 사람은 과감하게, 혹자는 폭력으로, 그리고 혹자는 책략을 발휘하여, 혹자는 인내심을 가지고, 그리고 혹자는 성급하게 각기 다른 방법으로 목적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또 신중한 두 사람이 있다고 하더라도 한 사람은 성공을 거두고 다른 한 사람은 실패하기도 합니다. 그런가 하면 두 사람이 전혀 다른 방법으로, 다시 말하면 한 사람은 치밀하게 일을 추진하고 한 사람은 성급하게 일을 추진하여 각각 성공을 거두기도 합니다. 이와 같은 일은 그들의 방법이 상황에 맞느냐에 달려 있으며 그로 말미암아 서로 다른 방법을 취하면서 똑같은 성과를 거둘 수도 있고 또한 같은 방법을 취해도 서로 다른 결과를 가져오는 수가 있습니다. 흥망성쇠는 여기에 기인합니다. 군주에게 치밀하고 끈기 있게 일을 처리해 나가고 시대와 환경이 이러한 방법을 요구한다면 그에게는 행운이 닥쳐올 것입니다. 그러나 시대와 환경이 달라졌는데도 이에 순응하지 않는 군주는 낡은 방식으로 일을 처리해 나감으로써 파멸하게 됩니다.
인간은 그만큼 선천적으로 타고난 성격에서 벗어나기 힘들기 때문에 세상에는 시류에 맞게 유연한 사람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또한 어떤 길을 꾸준히 걸어감으로써 성공을 거둔 사람은 다른 길을 택하기가 매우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치밀한 사람이 그때그때 닥쳐오는 일에 과감히 대처해 나가야 하는 상황이 되면 어떻게 감당해야 할지 몰라 머뭇거리고 그동안의 때를 놓쳐 파멸을 초래하게 됩니다. 하지만 시대와 환경의 변화에 순응해 나가는 사람이라면 운은 바뀌지 않을 것입니다. 교황 율리우스 이 세는 무슨 일이나 곧장 처리해버리는 성격이었는데 그의 조처는 모든 일이 시대와 잘 부합했기 때문에 언제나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조반니 벤티볼리오 공이 아직 살아있을 때 교황이 볼로냐를 처음으로 침략한 사건을 살펴보면 그의 수법을 잘 알 수 있습니다. 당시 베네치아인과 스페인 왕은 이 거사를 반대했습니다. 한편 율리우스 교황은 프랑스 왕과 전쟁 계획에 대해 의논하는 중에 그 특유의 맹렬함과 용감함으로 인해 친히 원정에 나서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스페인 왕과 베네치아인들이 아무 결정을 하지 못한 채 머뭇거리게 만들었습니다. 스페인은 나폴리 영토를 회복하려는 생각을 갖고 있었고 베네치아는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교황은 진작부터 프랑스가 베네치아를 억압하기 위해 자기와 손을 잡으려는 기미를 알아차렸고 프랑스 왕은 군대의 파견을 거절하면 베네치아인들을 정복할 때 공연히 교황의 감정을 거스르게 될 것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율리우스는 이와 같은 과단성으로 말미암아 다른 교황들이 온갖 지모를 다 갖고도 할 수 없던 일을 이루고야 말았습니다. 그가 만일 다른 교황들처럼 교섭의 결과를 기다려 모든 준비가 갖추어질 때까지 로마에서 출병을 보류했다면 결코 성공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프랑스 왕은 출병을 거절할 이런저런 구실을 앞세웠을 것이며 다른 나라들은 교황이 두려워할 이유를 내놓았을 테니 말입니다. 율리우스 교황의 다른 행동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으려 하는데 그의 행동은 앞서 말한 이야기와 거의 비슷하고 대부분 성공을 거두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그는 오래 살지 못했기에 운명의 변덕을 맛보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매우 신중을 기해야 할 상황에 처했더라면 교황은 아마도 실패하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는 타고난 천성을 저버리고 다르게 행동하지 못했을 테니까요. 저는 운명은 변화하는데 인간이 자기 방식을 고집할 경우 인간의 운명과 자기 방식이 융화되면 성공을 거두고 그렇지 못하면 실패하게 마련이라고 결론을 내리고자 합니다. 제 생각으로는 일에 신중하기보다는 차라리 과감한 편이 낫다고 봅니다. 자고로 운명은 여신이고 당신이 이를 지배하려면 힘에 호소해야 합니다. 이 여신은 일을 신중하게 처리해 나가는 사람보다 과감한 자에게 매력을 느낄 것입니다. 운명은 여성이기에 언제나 젊은이의 편에 끌립니다. 젊은이는 덜 신중하고 열렬하여 대담하게 그녀를 제어해 나가기 때문입니다. 제이십육 장 외적의 지배로부터 이탈리아를 해방하기 위한 호소. 앞서 논의한 모든 문제를 잘 숙고해 보건대 오늘날 이탈리아에서 새 군주에게 영예를 돌려야 할 시기가 되었는지, 또 현명하고 유능한 군주가 백성들에게는 행복을 가져다 주고 군주 자신에게는 영광을 부여할 기회가 확실히 보장되고 있는지에 대하여 곰곰이 생각해 봅니다. 제게는 오늘날처럼 새 군주에게 적합한 모든 조건이 갖추어진 때는 없다고 생각됩니다. 전에도 이야기한 바 있듯이 모세가 위대한 역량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노예가 되어야 했으며, 키루스 왕의 위대한 경륜이 드러나기 위해서는 페르시아인들이 메디아의 압박을 받아야 했습니다. 또한 테세우스의 권능을 나타내기 위해서는 아테네 사람들이 여러 갈래로 분열되어 있어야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날 이탈리아는 극도의 빈궁에 빠져 헤브라이인보다도 더욱 비참한 노예가 되고 페르시아인보다도 더 모진 압박을 받으며 아테네인 이상으로 분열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탈리아인의 출중한 역량을 알기 위해서는 지도자도 질서도 없이 짓밟히고 약탈을 당하며 찢기고 유린당하는 황폐함을 견뎌내야만 하는 것입니다. 최근에 어떤 사람이 신으로부터 이탈리아의 해방을 명령받았다는 한가닥 희망을 보여주었지만 불행히도 그 위대한 업적이 절정에 이를 무렵 그는 운명의 버림을 받고 말았습니다.
그리하여 이탈리아는 생기를 잃어버렸습니다. 이제 와서는 다만 그 상처를 어루만지며 롬바르디아의 약탈을 막고 나폴리 왕국이나 토스카나의 압제를 종식시키며 그토록 오랫동안 시달림을 받아온 고통을 제거해 줄 만한 인물이 나타나기를 얼마나 간구하고 있는지를 보십시오. 우리는 신에게 이탈리아를 외세의 야만적인 횡포에서 건져낼 수 있는 인물을 보내주시기를 얼마나 기원했는지 모릅니다. 이제 누군가 거사만 하면 이탈리아는 즉시 그 산하에 모여들 마음의 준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러나 거룩한 전하의 가문을 제외하고는 이 위대한 희망을 달성할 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전하는 행운과 뛰어난 역량으로서 하나님과 교회의 각별한 은총을 받고 있을 뿐더러 오늘날 교회의 수장으로 있으므로 당연히 이탈리아를 구원하는데 앞장서실 수 있습니다. 만일 전하께서 제가 앞에서 말한 바와 같은 인물들의 행적을 상기한다면 이 과업은 그다지 어려운 것이 아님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들은 보기 드문 영웅이기는 했지만 역시 한 인간이었으며 어느 누구도 오늘 전하와 같은 절호의 기회는 갖고 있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업적은 오늘날 우리의 과업만큼 정당하지 않았으며 쉽지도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전하께 베푼 바와 같은 은총도 그들에게는 주지 않았습니다. 우리에게는 정당한 명분이 있습니다. 불가피한 전쟁은 정의로우며 무력 이외에는 다른 희망이 없게 된 경우에는 무기 또한 신성한 것이다 라는 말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이탈리아에는 커다란 결의가 준비되어 있으며 지금까지 제가 말한 위인들의 행위를 본받으려는 결의만 있다면 큰 어려움이 있을 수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전례 없는 기적들을 보십시오. 바다가 갈라지고 구름은 길을 인도하며 바위는 샘물을 내품고 하늘에서는 만나가 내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전하의 위대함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오직 전하의 행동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자유의지를 빼앗거나 우리 몫의 영광을 앗아가길 원치 않으시기에 하나님은 모든 것을 직접 하시지 않습니다. 제가 앞에서 언급한 이탈리아인들이 전하의 가문에서 성취하리라 기대하는 바를 성공하지 못했다거나 이탈리아의 수많은 혁명과 여러 차례의 전쟁으로 군사적 병력이 소멸되었다고 하더라도 놀라운 일은 아닙니다.
낡은 제도가 부당한 데다 새로운 체계를 수립할 방법을 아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새 군주가 되어 새로운 법과 제도를 마련하는 일보다 더 큰 영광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 제도를 확립해서 위대한 업적을 세워줄 군주는 존경과 찬사를 한몸에 받게 됩니다. 더구나 이탈리아에는 여러 가지 형태로 모든 조건이 갖춰져 있습니다. 두뇌에 탁월한 역량이 있다면 팔다리에도 그만한 힘이 넘칠 것입니다. 결투와 소규모의 싸움을 보면 힘과 활력과 지능에 있어 이탈리아인을 능가할 민족은 없습니다. 그런데 다만 전쟁에 관한 문제가 되면 이러한 특징이 자취를 감춰버립니다. 그 모든 까닭은 지도자의 약함에서 비롯됩니다. 유능한 자는 상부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습니다. 모두들 자기가 제일 잘났다고 생각하지만 이제까지 능력과 행운에 의해 남을 이끌어갈 만한 인물은 없었습니다. 그 결과 과거 이십 년 동안에 치른 많은 전쟁에서 이탈리아인만으로 구성된 군대가 출전하면 으레 패배했습니다. 타로의 전투가 그러하며 알렉산드리아, 카푸아, 제노바, 바일라, 볼로냐, 메스트리의 전투들이 증명하는 바입니다. 그러므로 만일 전하의 가문이 이탈리아를 구출한 저 위대한 인물들의 뒤를 따르려고 한다면 앞날에 대비해서 군사 기반을 튼튼히 길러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보다 충성심이 강하고 진실하고 훌륭한 군대는 없기 때문입니다. 병사 개개인이 용기 있는 군대가 군주의 직접 지휘 아래서 존중과 신임을 받으면 더욱 훌륭한 집단이 됩니다. 이탈리아의 힘으로 외국의 침략을 막으려면 우선 이런 군대가 있어야 합니다. 스위스와 스페인의 보병은 포악하기로 유명하지만 그들에게도 많은 결점이 있었으므로 제삼의 보병 형태로 곧잘 대항했을 뿐 아니라 그들보다 더 우세할 수 있었습니다. 스페인군은 기병을 당하지 못하고 스위스군은 자신들처럼 완강하게 싸우는 보병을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스페인군은 프랑스 기병을 견뎌내지 못하고 스위스군은 스페인 보병에 패배하고 만다는 것을 경험해왔고 앞으로도 보게 될 것입니다.
후자에 대해서는 충분한 예를 들 수 없지만 라벤나 전투에서 하나의 증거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 싸움에서 스페인 보병대는 스위스와 동일한 전술을 쓴 독일군과 대결했는데 스페인 보병이 민첩한 동작과 방어로 독일군의 창끝을 뚫고 들어가 공격하자 독일군은 속수무책이었습니다. 그때 만일 기병대의 도움이 없었다면 독일군은 전멸해버렸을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스위스와 스페인 보병대의 결점을 간파하여 기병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으며 보병대와도 대항할 만한 새로운 군대를 조직할 수 있습니다. 이는 무기의 선택과 새로운 조직의 변화에 의해 가능합니다. 새 군주에게 영예를 가져다 주고 그를 위대하게 만드는 일대 혁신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토록 오랜 세월이 지난 후에야 비로소 구세주를 만난 이탈리아가 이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됩니다. 외국의 침략으로 압제를 받아온 곳곳에서 이러한 인물이 얼마나 큰 열정으로, 얼마나 큰 복수의 갈망으로, 얼마나 확고한 신뢰와 충성으로 큰 기대를 한 몸에 모으게 될지 나는 펜으로 이루 다 표현할 수 없습니다. 그 앞에 닫히는 문이 있겠습니까? 그에게 고개를 숙이지 않을 자가 있겠습니까? 어떤 질시가 그의 길을 가로막겠습니까? 그를 따르기를 거부하는 이탈리아인이 있겠습니까? 야만적인 폭정의 악취가 모든 사람의 코를 찌릅니다. 그러므로 유서 깊은 전하의 가문이 정의로운 과업의 수행에 따르는 용기와 희망을 갖고 이 사명을 맡아야 합니다. 그때 비로소 전하의 영도 아래 이탈리아는 숭고해지고 전하의 보호 아래 페트라르카의 말이 실현될 수 있을 것입니다. 힘은 흉포한 공격에 대항하여 무기를 들 것이다. 싸움은 곧 끝나리라. 저 옛날의 용맹이 아직 이탈리아인의 가슴에 그대로 살아있으니. 오늘 소개한 내용 중에 운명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신중을 기하는 사람과 과감함을 가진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죠. 어, 그 이야기의 끝에는 운명의 여신은 덜 신중하고 대담하기 때문에 젊은이들의 편에 끌린다라고도 했고요.
그쵸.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모험을 하기보다는 안정적이고 실패하느니 아예 시도하지 않는 편을 택합니다. 이십 대에는 맞든 틀리든 되든 말든 일단 부딪혀보고 해보고 아니면 할 수 없지라는 배짱도 있었는데 말입니다. 그런 용기와 배짱은 다 어디로 가버린 걸까요? 물론 평생을 넘치는 용기와 배짱으로 매일매일 도전하고 모험하고 마구마구 덤비다가는 이제 체력도 따라주지 않아 병이 나겠죠. 하지만 그냥 이렇게 매일매일을 편하게 그 무엇도 도전하지 않고 모험하지 않으며 살아간다면 참 재미없는 삶이지 않을까요? 사랑을 할 때처럼 무언가에 도전을 할 때도 설렘을 느끼게 됩니다. 그 설레는 마음의 느낌을 잊고 살아가는 건 아닌지 나의 삶에 대해서 한번 돌아봐야겠습니다. 여러분은 가장 최근에 언제 설렘을 느껴보셨나요? 지금까지 책방 차차 달콤 엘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